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오늘 또 급등주 리뷰 이어가겠습니다. 다믈멀티미디어입니다. 요것도 조정이 꽤 크게 나왔던 종목인데 일단 고점대를 요렇게 강하게 횡보하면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하고 결국에는 세력이 빠지는 그림, 요런 그림이 나왔는데 조금 위험해 보이는 것 같이 패턴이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이전 했던 것들은 지어보고 지금 거의 계속 하락 추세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도 윗꼬리를 강하게 달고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또 빠지고 다시 올렸다가도 다시 강하게 빠지고 또 상승을 그거 이상으로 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오늘 15% 어쨌든 좋은 상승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좋은 상승 나오긴 했으나 이런 고점들에 대한 부담을 아직은 가지고 있고 점점 고점을 높이다가 이전과 같이 21선을 맞고 돌파 못하고 이전에도 21선 맞고 위로 올라가긴 했지만 결국에는 21선 기준으로 빠지고 약간 요런 패턴이 약간 반복돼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다음 거래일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하더라도 21선 있는 부분을 돌파 못하고 다시 떨어지면 한 번 더 강하게 이렇게 하락폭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을 지금 조심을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캔들로서 240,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그림 나오면서 이 위에 구간들 지금 저항받았던 구간들을 돌파해 나간다. 그 위에가 한 1740원, 그 위에는 11,930원 이런 구간들을 돌파해 간다면 역시나 다시 한번 이런 매물들을 소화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고, 말씀드렸듯이 21선, 대략 한 10,060, 한 10,000원 정도네요. 10,000원 정도에서 21선 안 물릴 텐데 요때 맞고 다시 떨어진다. 이러면 다시 위험해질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니까 요거는 주의하셔야 되고, 지금 위치에서 매수로서는 쉽게 접근을 하셔서는 안 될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한번 보유하신 분 입장에서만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진전기입니다. 요것도 제가 어제 리뷰를 했었는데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지워보고 어제 요때 어제 리뷰를 했나요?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어쨌든 강하게, 정말 강하게 상한가를 한번 찍고 갔다가 그냥 윗꼬리를 정말 무섭게 달고 빠졌죠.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특히 어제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공포에서 던지는 개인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다. 특히 241선 또 깨지면서 이런 부분과 이 전고점 돌파했던 것도 지금 장중에 돌파했는데 결국에는 다 깨고 내려왔었는데 무서운 부분을 연출해냈다가 특히 거래량도 역대로 실렸기 때문에 아랫부분에서 지금 매집했던 세력들이 다 나간 게 아니냐, 약간 요런 약간 의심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위험했지만 오늘 다시 급등해주면서 요런 윗구간들을 다시 돌파하면서 캔들로서 마무리했다. 그러면 결국에는 매집도 분명히 잘 돼 있는 거니까 요것도 상승 추세를 꽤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승 추세를 그렇게 봤을 때 지금 고점 맞았던 데 가격들을 한번 보면 이전 매물대가 많이 걸려있는 부분들이 있네요. 요런 부분 구간들이 많이 걸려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 바닥을 높인다기보다는 바닥이 약간 일정한 상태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 요게 급등을 다시 한번 하면서 위에 있는 고점대 정도 한 7,800 한 90원, 7,890원을 뚫고 올라간다. 약간 요런 그림이 나왔을 때는 한 번은 매도하는 게 요거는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일단 1차적으로는 이전에 어제 맞았던 6,700원 먼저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한번 만약 또 한번 강하게 조정이 온다. 강하게 조정이 오면 한 5,800원 정도, 5,800원에서 5,970원 사이 요 가격대들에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요런 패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 가격대도 한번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오스테오닉입니다. 오스테오닉 요것도 제가 리뷰를 많이 했었는데 일단 상승 추세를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을 실으면서 간 흔적이 강하게 보였고 추세를 이렇게 이쁘게 그려가는 상태에서 추세를 이탈하는 흔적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약간 지저분하니까 지울게요. 추세선을 아까 제가 이렇게 그려놨었죠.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이쁘게 그려놨었는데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다. 요거는 사실 한 번은 요럴 때는 매도해 주는 게 좀 사실 낫습니다. 나은데 약간 의심되는 거는 이 앞에 이런 부분에서 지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강하게 소화해내는 부분이 없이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냥 끝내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패턴이었는데 결국에는 약간 조정 주면서 정말 무섭게 조정 줬죠. 장중에 아래에 있는 이평선 241선, 121선 다 깨고 떨어졌죠. 그럼 저는 사실 이러면 사실 한번 매도를 합니다. 저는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올라올 때 적어도 241선을 돌파해 줄 때 요 타이밍을 관심 있게 보고 계셨던 분이라면 요때 잡아서 한번 다시 상승에 동반한다. 요런 작전이 저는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오늘 맞고 떨어졌던 가격도 약간 요 이전 고점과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졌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 많이 터졌지만 어쨌든 캔들이 더 길고 21선 위에서 끝냈기 때문에 아직 저는 상승 여력이 있을 것 같고, 요 상승 추세를 더 이어가면서 요 고점을 깨는 흐름을 나오지 않을까. 그 가격이 한 3,500 한 80원 정도 되네요. 3,580원 뚫을 수 있는지 요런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나온다면 역시나 21선 지금 3,300 한 10원 정도 있고 그 아래 61선 3,270원 있으니까 요런 구간에서는 조정 나오더라도 지지받고 올라가는 요런 패턴이 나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지엔원에너지입니다. 지엔원에너지 이것도 제가 리뷰하면서 열심히 그려놨죠. 이 부분에서 지금 이전 고점 라인을 돌파했죠. 돌파를 했는데 다시 한번 위에서 고점 만들고 밀리더라. 그리고 나서 윗꼬리 달린 부분이 거래량이 조금씩 나오면서 약간 위태위태한 모습, 그리고 힘들게 뚫었던 요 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밀려서 아래쪽부터 이렇게 횡보하니까 불안한 모습, 그리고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것도 약간 불안불안한 모습이었으나 오늘 한번 다시 요 고점 가격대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뭐 위에 있는 음봉 요 윗꼬리 가격까지는 돌파를 안 해줬지만 오늘 어쨌든 14% 급등하면서 지금 적어도 이 전고점 라인 가격은 이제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왔고, 그러면 지금 추세로는 다시 한번 여기 돌파를 노려봐야겠죠. 7600 한 70원 정도 되는데 7680원, 정확히 7680원인데 요 가격 돌파했을 때 보면 요것도 역시나 신고가 위치에 와 있죠. 신고가 위치에 와 있고 요즘 신고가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결국에는 요것도 신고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으니까 여기 돌파됐을 때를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요게 조정이 나온다면 한번 깔끔하게 그려볼게요. 조정이 나온다면 한 요 정도 눌리는 가격 정도로 보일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시 한번 이까지 아래까지 뺄지는 약간 의문이긴 합니다만 6,810원 정도에서는 한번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혹시 조정 줄 때는 조정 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원준입니다. 원준 요것도 제가 한번 뭐 초보들이 매수하기 좋은 종목 요럴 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요렇게 121선 위에서 다음날 이날에 아마 리뷰를 했을 건데 121선 위에서 시작하면 괜찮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좋게 상승 추세를 그려나가다가 한 번에 갑자기 이렇게 그냥 꺾이면서 이때 상승했던 추세를 다 반납해버리는, 특히 21선까지 깨버리는 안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근데 거래량은 분명히 이 앞에 대비해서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는, 세력이 분명히 들어와 있는 모습이 있었는데 약간은 의아한 패턴을 나오면서 조정을 조금 줬죠. 하지만 조정 때는 거래량을 또 상대적으로 적게 가져가면서 약간 개인을 털어내는 약간 요런 흐름이 나왔고, 다시 한번 21선과 오늘 5일선 돌파하면서 13.7% 급등하면서 어느 정도는 상승을 했다. 그리고 나서 요 고점까지는 아직 돌파를 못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급등 추세 만들어 가려면 25,700원, 25,700원 라인을 돌파해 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요 돌파되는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눌림 나온다 그러면 요번에는 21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게 분명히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 어제는 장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21선 지지 못 받고 그냥 픽 그냥 힘없이 떨어졌지만 요번에는 21선 지지, 그리고 여기 앞에 많이 눌렸던 요 구간에서 사실 어제도 지지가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지지 못 받고 떨어졌는데 요번에는 조정 나온다면 22,600원 정도 되는 가격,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지 아니면 바로 올라가서 위에 가격 25,800원, 25,800원 깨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241선 도착할 수 있는지, 지금 거래량상은 분명히 잘 들어와 있는 게 보이니까 한번 요것도 분명히 매수할 타이밍이 있어 보인다 생각이 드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